안녕하세요. 인생 이막을 여행지로 살면서 시작한 노마다의 여행 이야기. 어느새 그 다섯 번째 시즌을 시작합니다. 그간 다음 여행지는 어디냐면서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님들이 참 많으셨어요. 드디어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추위를 끔찍이나 두려워하는 아내가 픽한 이번 여행은 동남아입니다. 동남아의 태국, 라오스, 베트남 북부의 산악지역을 돌아보려 합니다. 이십여 년 전에 패키지 여행으로 방콕과 파타야를 다녀온 적이 있고 라오스는 처음입니다. 베트남은 그동안 두 번 호치민, 나짱, 다낭, 하노이까지 다녀왔지만 이번엔 주로 하노이 북부 산악지역을 둘러볼 계획입니다. 전체적인 여정은 치앙마이로 인해서 라오스를 거쳐 베트남의 하노이에서 아웃하는 약 삼 개월 반의 여정으로 계획했습니다. 주요 여정으로 치앙마이, 빠이, 매홍손, 수코타이, 프레, 난, 파야오, 치앙라이, 그리고 다시 치앙마이에서 라오스 루앙프라방으로 항공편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치앙라이에서 버스로 이동하는 방법이 있다는데 매우 거친 길을 열두 시간 이상 이동해야 한다고 해요. 예전 남미를 여행할 때 스물다섯 시간 동안 버스를 타본 적은 있지만 도로 사정이 그보다 훨씬 열악하다기에 이번에는 비행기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라오스에서는 주로 루앙프라방과 그 북쪽 농키아우, 무앙응오이, 무앙사이 등 산악지대를 둘러볼 겁니다. 그리고 다시 비엔티안으로 내려와서 하노이로 항공편으로 이동합니다. 베트남은 주로 하노이 북부지방에 머무를 예정입니다. 사파를 비롯해서 하장, 라오까이 등에 머무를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대략적인 여정이고요. 구체적인 여정은 여행을 하는 동안 상황에 따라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방문할 곳이 주로 동남아의 산악지역이기 때문에 다양한 민족들의 삶의 모습을 접하게 될 것 같고요. 노마드의 주 관심사인 다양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엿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시즌 일에서 지금까지의 여행은 자동차와 자전거가 함께 했는데 이번 여정에서는 자동차도 없고 자전거도 없이 팔 년 전 멕시코 쿠바 여행 이후 오랜만에 배낭여행이 되겠습니다. 산악지역인데다 도로 사정도 썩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어 자전거는 함께하지 않고 필요할 경우 현지에서 빌려 타기로 했습니다. 자동차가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국제 운전면허증은 준비했고요. 그동안 여행을 계획하면서 그 지역에 대한 배경 지식과 문학작품 그리고 언어를 준비해 왔었는데 이번에 여행하는 지역은 언어를 전혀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태국, 라오스, 베트남어가 제겐 너무나 생소하고 베트남어는 몇 년 전에 일 년간 혼자서 공부해봤지만 너무나 어려워 포기했습니다. 결국 이번 여행에서는 영어에 의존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 하나, 노마다의 여행 이야기 유튜브 채널이 시즌 오를 시작하면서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처음엔 영상 편집도 제대로 못해 어설프고 재미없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시청자님들께서 좀 더 재밌는 이야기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밋밋한 유튜브를 했었나 봅니다. 이번 시즌부터는 좀 더 현장감 있는 이야기, 현지에서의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여행 정보를 담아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즌 오에서도 꾸준한 사랑과 애청 부탁드립니다. 어린 시절 세상에 대한 호기심으로 시작한 노마다의 여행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낯선 모습을 찾아다닐 겁니다. 그럼 추워지는 겨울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에는 태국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